반갑습니다. 저희 큰 누나입니다. <laughs> 아, 예, 저도 부산 출신이고 저는 또 해운대 중학교, 해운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로 상경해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예. 저희 영화를 개봉한 지 이제 한 열흘 정도 됐는데 오늘 부산에 무대 인사를 와가지고요. 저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. 새롭고 저희 영화 지금 말을 좀 길게 해야 되겠습니다. 예, 천천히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사장님 지금 찍고 있으니까 예, 아 너무 감사드리고 예. 예, 이분은 해운대 여고 출신입니다. 예. 아무튼 예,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선택하신 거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보시고 재밌게 보시고 저희 이제 예, 저희 이제 부산에서 다시 시작하는 거니까 부산 관객 여러분들의 큰 힘이 필요합니다. 아시겠죠? 부산 뒤집어 엎으러 왔으니까 부산 관객 여러분들이 힘이 좀 돼주십시오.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희 대외비 롱런 할 수 있게 많은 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